월요 Youtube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예, 새로운 코너를 하나 마련을 이렇게 했습니다. 네, 무슨 코너냐면은 예, 여러분들의 사연을 읽어드리는 예, 코너를 이렇게 또 하나 예, 마련을 이렇게 또 해봤네요. 예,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 사연으로 예, 저한테 어떠한 분이 이렇게 또 예, 예, 사연을 이렇게 또 주셨습니다. 예, 사연을 이렇게 또 주셨어. 예, 그러면은 이 사연을 한번 읽어드려 보도록 해볼게요. 예, 한인 동포 여러분, 그리고 피해자 여러분, 그동안 겪으신 마음고생이 얼마나 크셨을지 감히 다 헤아릴 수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글을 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우리의 억울함을 나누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추가적인 피해자가 더 나오지 않도록 막기 위해서입니다. 이미 상처를 입은 우리가 또 다른 누군가의 상처를 방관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감정에 머무를 때가 아니라 현실을 정리를 하고 책임있게 행동을 해야 할 시점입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우리는 곧 경기가 풀린다, 이자율이 내려가면 다 해결이 된다 라는 말을 믿고 기다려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직원이 없어서 두 달 뒤에는 업무가 가능하다 라면서 연락을 끊겠다라는 통보까지 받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지연이 아니라 전형적인 시간 끌기 방식입니다. 기다림이 길어질수록 피해는 커지고 그 사이에 또 다른 투자자가 유입이 된다고 하면은 피해는 반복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움직여야 하는 이유는 단지 우리의 돈 때문만이 아니라 같은 방식의 피해자가 더 이상 확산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현재 미국 전역에 흩어져 있는 피해자들 가운데 육십 대 이상의 어르신들의 피해액이 절반 이상을 차지를 하고 있고, 젊은 분들의 금액은 상대적으로 적지만 인원은 또 굉장히 많습니다. 금액의 많고 적음이 본질이 아닙니다. 각자의 돈은 모두 삶의 시간과 노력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누군가 또 같은 구조를 믿고 들어오게 된다고 하면은 그 또한 우리의 공동체가 막지 못한 또 하나의 상처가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 내부에는 끝까지 믿어보자 라는 분들과 그리고 이제는 행동을 해야 한다 라는 분들이 함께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고액을 투자를 하신 분들일수록 믿고 싶은 마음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어리석어서가 아니라 큰 충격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려는 자연스러운 심리입니다. 사람은 극단적인 상황에서 가해자의 설명을 받아들여 스스로의 선택을 정당화하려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나는 신중한 사람이다 라는 자기 인식과 현재 돈을 돌려받지 못하고 있다 라는 현실이 충돌을 할 때 그 불편함을 줄이기 위해 상황을 낙관적으로 해석을 하려 합니다. 이는 누구나에게 일어날 수 있는 심리적인 방어입니다.
어르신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잘못이 아닙니다. 이 구조는 매우 정교했고 전문가도 쉽게 간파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중요한 것은 과거의 판단이 아니라 앞으로의 선택입니다. 우리가 사실을 확인을 하고 기록을 남기지 않는다고 하면은 그 공백 속에서 또 다른 피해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신고를 하면은 돈을 아예 못 받는 거 아니냐 라는 그런 걱정이 가장 크실 것입니다. 네, 그러나 연방기관에 상황을 알리는 것은 싸움이 아니라 기록입니다. 이는 처벌을 우선을 하는 그런 행위가 아니라 사건과 자금의 존재를 공식적으로 남기는 절차입니다. 훗날 자산 동결이나 회수 절차가 진행이 될 경우에 기록의 유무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동시에 이러한 공식 절차는 신규 투자 유입을 막는 예방 효과까지 있습니다. 우리가 기록을 남기는 것은 우리의 자산을 지키는 동시에 추가 피해를 막는 장치입니다. 또한 직원이 없어 송금이 어렵다는 설명은 설득력이 부족합니다. 오늘날 금융 시스템은 물리적인 인력에 의존을 하지 않습니다. 두 달을 더 기다려달라는 그 말은 해결이 아니라 시간 확보에 가깝습니다. 그 시간 동안 구조가 더 악화된다면 피해는 회복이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이미 과도한 일 차 담보와 반복된 추가 융자, 여러 자산에 중첩된 모기지 부담, 그리고 최근 이월 십일일부터 파일이 시작이 된 foreclosure 절차는 심각한 신호입니다. 이러한 중대한 변화가 충분치 공유가 되지 않았다면 그것 자체가 문제입니다. 자산이 마이너스 된 상태라면 기다림은 해결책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또 다른 투자자가 유입이 된다고 하면은 피해는 더 커집니다. 지금 침묵을 하는 것은 개인의 선택처럼 보일 수가 있지만, 그러나 침묵은 구조를 유지를 시키고 결과적으로 또 다른 피해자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경험을 했습니다. 그렇기에 더 이상의 확산을 막을 책임이 있습니다. 젊은 세대 여러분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감정이 아니라 자료와 구조를 정리를 해 공유를 해야 합니다. 각 주에 흩어진 정보를 모으고 사실을 체계적으로 정리를 하여 단계적으로 대응을 해야 합니다. 이는 공격이 아니라 정리이며 분열이 아니라 보호입니다. 우리는 무리한 행동을 요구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일 단계는 사실 확인과 공식 기록입니다. 이 단계는 정보를 통합해 공동 대응의 기반을 마련을 하는 것입니다. 삼 단계는 상황에 따라 합리적인 절차를 검토를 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은 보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산 보존과 그리고 추가 피해 방지를 위한 최소한의 조치입니다. 두 달 뒤에 보자 라는 그런 말은 존중의 표현이 아니라 결속을 늦추는 방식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나 우리가 서로 상황을 공유를 하고 기록을 남긴다고 하면은 더 이상의 확산은 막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정도로 정교한 구조라면은 누구라도 믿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판단이 잘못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는 멈추고 확인을 해야 합니다. 기록을 남기고 정보를 공유를 하고 더 이상의 피해자가 나오지 않도록 행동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움직일 때 피해의 확산을 멈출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자산과 명예를 지키는 동시에 다음 피해자를 막는 책임 있는 선택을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하고 네, 어떠한 분이 저한테 이렇게 또 이메일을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네, 밑에다가 링크를 이렇게 또 남겨 드릴 테니까 예, 혹시 피해자라고 하시면은 네, 여기 링크를 통해 가지고 접수를 해주시면은 이러한 분들이 이제 모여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러한 분들이 이제 모여 있는 곳에 카톡방이 있거든요. 네, 카톡방에 들어가실 수가 있으니까 네, 어쨌든 예, 뭐 저는 제가 생각을 얘기를 한 것도 아니고 예, 어떠한 분이 저한테 이러한 이메일을 주셔가지고 오늘은 예, 네, 새로운 코너, 네, 여러분들의 사연을 읽어드립니다. 네, 코너를 한번 네, 이렇게 또 해봤네요. 예, 어쨌든 오늘도 예, 뭐 제 얘기는 아니지만 네, 또 이러한 사연 이렇게 또 네, 같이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